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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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지? 많이 놀랬지? 많이 놀랬지?
둘 다, 둘 다 눈이 안 떠지네.
잃어버렸어도 괜찮아.
<laughs>
오빠, 영선 언니가 한국 유심을 잃어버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누구?
밀착 취재.
언니! 오빠가 몰랐는데 내가 말했어. <laughs> 몰랐던 사실이야. 아니, 아니, 한국 유심 얘기하길래.
야, 저, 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저기, 저기 따로.
조져 불었다. <laughs> 어떻게 밀착 취재.
아니, 가방에 있대. 가방에 있대. 거짓말이 맞는데. 그래.
야, 너 그게 원래 어디 있었는데?
어, 약간 창과 창과 방패 싸움이야.
아니, 물어보지 마. 엄마.
아니요, 그게 원래 어디 있었는지 뭐가 중요해.
나중에, 나중에 가방을 뒤져보라니까.
없어졌는데 이미. 아니, 엄마, 그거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스트레스 받지를 말어.
그래, 맞아.
여기는 호이안 올드타운입니다.
언니 차차.
올드타운, 낮에 올드타운은 이런 모습이에요.
너 입 할래?
저 괜찮습니다. 삼천, 삼천오백 원 정도? 삼천육백 원 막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모래까지.
티켓 누가 친, 잘 챙겨.
어, 어머, 갑자기, 어머, 신났어요. 어머, 갑자기. 어머나, 어머나, 어머. 엄연수 최애 콩카페. 호이안 올드타운 콩카페.
콩카페 오니까 행복하신가요?
네, 좋아요.
좋아요?
맛있는 거 먹어서 좋아요.
아, 너무 더워요. 지금 한 시 반쯤인데, 아, 열두 시부터 뭐 한 두 시까지 정도는 밖에 돌아다니면 너무 더운 것 같아. 어, 더워, 더워, 어, 더워. 으.
여기에서 꽃이 떨어졌어요. 영빈이한테로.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좋네요.
아니, 아니, 귀에 넣고 꽂으라는 말이었는데.
치명적인.
아, 일본.
어, 무서워, 무서워. 다리 쭉 뻗고 차야 돼, 근데 참고로. <laughs> 라이스 페이퍼의 능맘.
이게 맥주 안주로 좋아.
음. 음. 음.
은근히 매력 있어 이게.
음. 음.
이거 얼마? 이백오십 원.
아.
나도 좀 맛있는 베트남 과자 먹고 싶다. 그런 거 없나?
맛있다. 맛있어요, 이모부. 아니, 맛있는데요, 저는?
막 소름 끼치게 맛있는 건 아닌데 그냥 그냥 심심풀이로 먹을만해.
음, 음. 음. <laughs> 영분아, 너는 맨날 지는데 왜 맨날 덤벼?
어, 안 달라.
진짜. 약간 전생에, 전생에 절친이었나? <laughs>
근데 이거 봐봐,
쓰리 바보들 왜 이렇게 시끄러우세요? 뭐 하세요?
봐봐, 금붕어가 와.
개미를 이렇게 빠뜨리면 애들이 와서 먹어.
개미 먹어, 개미 먹어, 얘네가.
어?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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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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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봤어 방금?
어, 어.
영민이 거 다 먹었어.
내 거 다 먹었어. 내 개미.
아, 진짜. 아니, 지금.
미안해, 개미야.
<laughs>
내 개미.
현수야 밀어줘.
아니, 지금. 아니, 바보. 그랩 기다리면서 이렇게 재밌게 노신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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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봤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진짜 신기하지? 거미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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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오.
어.
우와, 두 마리 한 번에 먹었어.
우와, 배부르겠다, 쟤는.
어. 엄마, 이모 오세요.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돼? 맛있게 먹으려면?
음. 이거 능마고 끄하고 먹으면 맛 저거야.
이거? 이거?
맛있어?
여기 조금 매콤한 거고.
아, 이건 나 이거.
그게 그 맛이야?
음.
맛있어? 엄청 맛있게 먹네.
맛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이렇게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야?
음, 맛있다.
음. 아, 지금 돼지갈비 맛이지?
나. 아, 어, 드세요.
신난 엄연주지. 다리가 신났어.
땅 뗄러 그래. 땅 뗄러 그래.
이쁘다.
와, 여기네. 와, 여기 뭐야, 미쳤다.
여기가 호이안이구나.
와.
여기가 호이안이야.
이모부 형 오빠 안녕. 야, 이모부.
어느덧 삼 일째네.
아, 진짜 이게 맛있다.
아유 미쳤다. 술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가.
진짜 맛있다.
와.
아.
이별이야.
이별이야.
야, 이 노래 이 노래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야, 사랑 그리고 행복 이별.
사랑이란 따라라라.
왠지 아, 아 사랑이란 왠지 모른 척해도 애타는 마음이 사랑이야.
나도 일단 마음이 사랑이야.
왠지 모른 척해도 애타는 마음이 사랑이야.
아, 나, 나, 아니, 몰라.
어, 어.
모른 척하는데 이게 사랑이야.
이별이란 빨간 눈물의 꽃이 하나둘 피는 게 이별이야.
어, 아니, 그 이별이야.
아, 가사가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기가
어, 그치? 아니 진짜 너무 잘하지? 분위기 쩐다니까?
사랑이란, 사랑이야, 사랑이란.
사랑이야, 사랑이야. 행운이야.
행복이야, 행복이야.
행복이야. 영선이 좋아서 왔는데 계시게 이모부야. 술 그만 먹으라고 하는 게 이모야.
하는 게
이모라.
그런데 계속 술 먹겠다고 하는 게 이모부야.
이모부야. 역시 두 분은 잘 맞아. 그렇게 천생연분.
인 줄 알았어. 아침에 조식 먹으러 나가는데 복도에서 자고 있는 사람 이모부야.
뭐야? 이모부야.
이모부야.
근데
이모부랑.
아니 진짜.
영빈이란 쭈그러 있는 이모부 옆에서 삐진 게 영빈이야. 옆에 똥 싼다고 하는 게 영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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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왜 저?
영빈이가 똥 싼다고 하면은 다 같이 말을 멈춰.
그렇죠.
영빈이 똥 싼다고 하면은 다 같이 놀리지 말아줘.
오. 들었어?
저기 있지. 내가 보니까 현수 절대 귀신도 못 잡.
<laughs>
아유 정말. 어머니 지금 요거
엄마, 대신 날 잡았잖아.
그렇지.
<laughs> 날 잡았지.
그게 중요해. 귀신 따위 못 잡아도 난 영선을 잡았어.
그치?
보이신데. 안녕.
전 저기 더 힘 없어 보이는 아줌마 오시는데?
어, 신기하다, 진짜.
아예 아예.
신기해, 신기해.
왜, 왜 이렇게 다들 신나셨지 지금?
신나죠?
이모부 이거 말 같지도 않은 배가 잘 가니까 난 신기한데. <laughs> 이 배가 말 같지도 않은데 되게 빠른데.
어머머, 다들 영차 영차 한다.
영차.
영, 영차 한국말 아니야?
영차, 그니까.
영차.
영차. 어머, 어머, 어머. 저런 체험은 영빈이만 왜 항상 하는 것인가?
어, 둘이 합이 잘 맞아.
그니까.
아니.
빨려?
너무 핵 인사 아저씨를 보면서 나 진짜 조금 힘들거든. 언제 내릴 수 있어? 난 모르겠어.
Hết mình luôn đấy.
너무 웃기네.
진짜 핵 인사 아저씨를 이렇게 만날 줄 몰랐는데.
오, 빨라 빨라. 오, 오. 뭐야?
와, 난리 났네 여기는.
뭐야 여기.
Wow, yeah.
이 상황이 신기한 엄현수 씨.
아니 수산시장이냐고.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뭐야? 와. 신기해, 신기해. 와, 아니 너무 신기해 이 분위기가.
어, 비비큐 맛있다.
음. 음. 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망고 주스.
좀
맛있어. 맛있어? 망고 주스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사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어, 나 반미 너무 맛있는데? 음. 비비큐.
그치? 밤에 먹으면 맛있겠다.
소스가 맛있어.
약간 겨털살인마, 겨털살인마. 아, 무서워 진짜. 가방 혹시 큰 사람? 가방 큰 사람? 이거 들어가는 가방 있는 사람? 가방 큰 사람? 가방 큰 사람? 가방 혹시 이거 들어가는 가방 있는 사람?
어, 되게 들어갈 것 같은데.
Yeah, one go uh, city, you tour around. Uh, thirty minutes.
이모, 이모, 안녕. 양선아.
뭐뭐 살 거야?
일단 망고스틴이랑 망고랑
이거 이거.
어, 람부탄도 있네, 영분아. 람부탄 안 익은 건가?
람부탄은 안, 못 먹고 싶게 생겼어.
아, 그래? 이거.
붕어? 붕어?
진짜?
이십이만 오천.
아, 낮에가 먹는 거 팔고 저녁에는 기념품 팔고?
어, 여기 되게 그거다, 사람들이.
베트남 저녁 어때?
응.
예,
어.
이거 수제.
어, 수제.
수건이.
응.
네. 잠깐만 오늘.
아.
염냐오, 염냐오.
드세요, 드셔보세요.
아니 또, 또 아무 생각 없이 또 밀다. 아, 또.
짠!
마지막 밤을 위하여.
벌써 마지막 밤이다. <laughs>
맵지?
오리쌀국수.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 좋다.
어, 진짜 맛있어요?
담백해.
아이고.
아이고야.
음. 어, 이쁘다.
어, 저거 이쁘다. 이런 것도 귀여워. 어, 야, 진짜.
어, 이쁘다.
호이안 여기 올드타운에서 화장실 이용료 한 사람당 오천 동인데 지금 저희 여섯 명 가고 싶다고 했더니 깎아줘서 이만 동 내라고 했어요.
되레 유럽 쪽이 화장실 더럽대. 위험하고.
<laughs> 너무 웃겨.
화장실도 세일해줘.
어, 화장실도 할인을 해줘. 지금 길거리에서 호객행위를 당해서 보트를 타러 가고 있어요. 소원배. 원래 타러 가려고 하긴 했는데 원래
이모부 타서 배 망가지면은 돈을 주신다고 했어요.
맞아. 배 가라앉으면 one billion을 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한 배를. <laughs>
<laughs>
얘는 핑크색, 빨간색.
빨간색.
전 노란색이요.
네.
저는
자, 이거 필요한 사람, 이거 다 이제 넣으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초를 하나씩
영빈이도 주라.
어?
넣고
영빈이 분홍색?
어, 아무거나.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길 바랍니다. 모두 항상 행복하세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laughs> 내 소원만 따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오빠 그것만 따로 가.
지금 현수 소원이 열심히 열심히 쫓아가고 있어 지금.
오빠, 무슨 소원 빌었어? <laughs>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했다.
인사해.
이러고 이렇게 하면
어, 흔들어주는데? 차가 붙는 건 처음인데.
멈추는 좀 부끄러우니까 안 먹고.
한국어 올라가면 들리는 것 같아. 베트남 중에서 한국어 가운데.
영빈이가 지금 까고 있어요, 망고스틴을요.
이모 망고스틴 먹는 거 맞아?
먹어봐.
왜 이렇게 뭔가 사운드랑 모습이 흡사.
음.
제육볶음 먹는 느낌.
<laughs> 망고스틴을 어떻게 제육볶음처럼 먹을 수 있어, 이모?
뭘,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있지? 아, 막 우적 쿵척 막 소리 나갖고.
<laughs> 라.
나는 안 주지? 도와줄까 이모? 도와줄까? 도와줄까?
마지막 식사 어떠셨나요, 여러분? 맛있었죠? 맛있어요?
어.
<laughs> 어머 어머, 또 찌르고 또 찌르고.
각자 짐 들어보세요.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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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찬이야.
오빠.
여기 여기 미쳤어. 그쵸? 여기 미쳤죠?
어, 너무 시원해.
여기 미쳤어. 와, 진짜 미쳤어. 지금 이모부한테.
햄버거가 이만 원이야 언니 지금. 세트 하나
와,
이만 원 넘어 지금
이만 원이 넘어.
헉, 진짜?
사십일 달러면. 와, 육십사 달러, 칠만 원 넘어.
미쳤네?
칠만 원이 넘어. 지금 외식하는 거야 이모부가 칠만
그래.
헉?
원.
야, 크록스, 크록스 지금 여섯 개 산다, 크록스.
베트남 와서? 베트남, 아니 베트남 와서 우리 사 먹은 거 중에 제일 비싼 거.
아니 이모부가.
하나 더.
아니 엄마 여기 왜 비싼지 알겠어. 여기에 치킨 너겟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어.
베트남 여행 어, 어떠셨죠?
굉장히 좋았어.